10월 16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시편 34편 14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아멘. 다윗은 사울을 피하면서 자신의 지혜와 어떤 수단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보호받고 인도받기를 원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악을 행할지라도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르라고 자신의 경험을 피해서 악한 자들에게 대해서 대적하지 말고 화평을 위해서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선을 추구하고 나가다가 주 안에 형통한 은혜를 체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선을 행하며 악을 멀리하고 버리고 주님만을 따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